안녕하세요. 핑크버거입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섬의 보물을 찾으러 들어갔지만 화산 폭발이라뇨, 괴수라뇨, 섬이 가라앉는다고요?
무엇보다 무서운 건 다른 탐험가들일지도.
8세 이상 2에서 5인. 바다 중앙 부근에 진한 섬으로 섬의 윤곽이 있습니다. 선 안에 섬 타일을 배치할 건데요. 뒷면에는 플레이 중 사용될 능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빨간 테두리는 공개하고 즉시 적용, 녹색 테두리는 나만 확인 후 행동 단계 때 사용합니다. 섬 타일 뒷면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 확인하지 않고 진한 선을 벗어나지 않게 랜덤으로 배치합니다. 바다 5곳의 지점에 바다뱀 그림이 있죠. 바다뱀을 배치합니다. 보드판 옆에는 모든 카이주와 상어를 배치합니다. 2인 게임은 개인 점도표와 두 가지 색 탐험가 20명을 가져오고 각자 두 가지 색이지만 하나의 색으로 간주합니다. 뗏목을 4개씩 가져오고 남은 뗏목은 보드판 옆에 배치합니다. 주사위는 적당한 곳에 배치하세요. 가장 최근의 섬에서 안전하게 돌아온 플레이어부터 시작하고 번갈아 가면서 탐험가 한 명씩 원하는 위치의 섬 타일에 배치합니다. 섬 타일 하나당 탐험가 한 명씩 배치하세요. 번갈아 가면서 뗏목을 섬 타일과 인접한 바다에 배치합니다. 뗏목은 육각형 한 칸에 2개가 들어갈 수 없어요. 3인 게임부터 각자 한 색깔의 탐험가 10명만 사용하고 뗏목은 2개씩 가져갑니다. 남은 뗏목은 보드판 옆에 배치합니다. 번갈아 가면서 탐험가를 배치하고 뗏목을 배치하세요. 4인 게임도 탐험가 10명씩 뗏목 2개씩 받고 번갈아가며 배치합니다. 4인으로 섬을 꽉 채우니 게임이 100%가 된 것 같습니다. 5인 게임은 4인 세팅이 끝난 후 다섯 번째 플레이어의 탐험가를 배치합니다. 섬 타일의 탐험가가 한 명만 있는 곳에 배치하세요. 그리고 뗏목을 배치합니다.
탐험가 발 아래에는 점수가 써 있는데 세팅 때는 볼 수 있지만 플레이 도중에는 확인하면 안 됩니다. 게임 종료 시 구출된 탐험가의 이 숫자의 합이 내 점수가 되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자신의 탐험가를 섬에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네 곳 어디든 상관없어요. 내 턴이 되면 참조표 왼쪽의 세 단계를 순서대로 모두 플레이합니다. 주어진 행동력 3에서 탐험가나 뗏목을 이동하고 가진 능력을 원하는 만큼 사용합니다. 능력은 이동 전, 이동 중간중간, 이동 후 사용 가능한 상황에 언제든지 원하는 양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동 가능한 경우의 수 몇 가지를 볼까요? 탐험가 3명을 한 칸씩 이동할 수 있어요. 육지에서 육지, 육지에서 뗏목, 뗏목에서 뗏목 이동은 모두 동일한 개념의 이동으로 봅니다. 탐험가 한 명만 3칸 이동해도 되지요. 탐험가 한 명을 한 칸 이동으로 뗏목에 태우고 바로 뗏목을 2칸 이동할 수 있어요.
나만 살 거야!
게임이 이렇습니다. 탐험가 2명을 한 칸씩 이동해 뗏목에 태운 후 뗏목 출발. 탐험가 2명을 한 칸씩 이동해 뗏목에 태우고 다른 플레이어가 타기 힘들게 빈 뗏목을 한 칸 이동할 수도 있지요. 게임의 참맛이랍니다. 탐험가 한 명을 한 칸 이동해 뗏목에 태우고 빈 뗏목 2개를 한 칸씩 보내버려요. 해류에 떠내려간 건데 왜요? 꼭 뗏목을 타야만 탈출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수영도 있죠. 하지만 수영은 한 칸만 가능하고 연속으로 두 칸, 세 칸 수영은 불가능합니다. 힘들어요. 탐험가 한 명을 수영 한 칸, 두 명을 한 칸씩 이동했어요. 이렇게 있었을 때 탐험가 한 명이 수영 한 칸으로 뗏목에 타고 바로 뗏목으로 두 칸 이동 가능합니다. 뗏목의 이동은 수영이 아니므로 수영으로 뗏목을 타더라도 행동력이 남아있다면 뗏목을 움직일 수 있죠. 힘들어서 노를 못 젓는다 하더라도 해류가 있잖아요.
수영하던 탐험가가 한번 이동으로 육지로 올라가고 바로 뗏목으로 한 칸 이동 후 출항할 수 있습니다. 육지에서 바다로, 바다에서 육지로. 두 경우 모두 수영을 1회씩 한 경우입니다. 연속으로 수영은 불가능하다는 점 기억해야 합니다. 수영 한 번, 수영 두 번에서 뗏목 타기. 안되죠. 지금까지 기본적인 이동에 대한 예시를 보았습니다. 플레이 도중 능력이나 카이주에 의한 전략적 이동이 가능하니 수싸움이 치열해질 수 있겠죠. 탐험가 2명을 한 칸씩 이동해 뗏목에 태우고 다른 탐험가 1명을 한 칸 이동하고 행동 단계를 마칩니다. 쓸 수 있는 능력 타일이 없을 때는 넘어갑니다. 행동이 끝나면 섬 타일 하나를 뒤집습니다. 섬이 가라앉는 설정이기 때문에 낮은 지대인 해변을 모두 제거하고 숲을 모두 제거하고 마지막으로 산을 제거합니다. 원하는 위치의 해변을 골라 뒤집고 그곳에 있던 생명체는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섬 타일 뒷면이 능력이 있는 녹색 테두리일 수 있으니 슬며시 혼자 보세요. 빨간 테두리라면 공개 후 즉시 적용해요. 카이주가 소환됩니다. 쿵! 제거는 타일의 위치에 소환되고 소환된 곳에 무언가가 있다면 괴수의 능력이 적용됩니다. 카이주는 바다와 육지 모두 이동할 수 있고 한 칸에서 두 칸 이동합니다. 뗏목을 부수고 생명체를 인접한 칸으로 밀어내요. 쿵 하고 나타나니 깍 하고 도망치는 셈이죠. 구조할 내 탐험가가 남아있지 않다면 행동 단계에서 사용 가능한 능력을 사용하고 섬 타일 2장을 뒤집으면 됩니다. 주사위를 굴려 나온 괴수를 이동시킵니다. 붉은 눈은 바다뱀이에요. 바다뱀은 바다로만 이동할 수 있고 한 칸 이동합니다. 뗏목을 부수고 탐험가를 해치죠. 주사위까지 굴리면 내 턴이 끝나고 시계 방향에 다음 플레이어가 진행합니다. 더 이상 구출할 탐험가가 남아있지 않거나 산타일 뒷면에 총 4개의 화산 중 3개째가 공개되면 즉시 게임이 종료됩니다. 육지로 탈출 성공한 네 탐험가의 발 아래 점수를 모두 더해주세요. 제 점수는 10점이네요. 동점이라면 모두 승리합니다.
주사위를 굴렸는데 해당 괴수가 보드판 위에 없다면 넘어갑니다. 빈 뗏목은 누구나 이동시킬 수 있어요. 뗏목에 3명이 타고 있다면 2명 이상 타고 있는 플레이어만 뗏목을 움직일 수 있어요. 2명의 색이 같다면 뗏목에서 영향력이 가장 세겠죠. 파란 플레이어와 다른 색 플레이어는 이 뗏목을 못 움직여요. 위처럼 뗏목에 탐험가 한 명씩 타고 있다면 뗏목에 행사하는 영향력이 똑같겠죠. 빨강, 노랑, 파랑 플레이어만 뗏목을 움직일 수 있어요. 섬을 탈출해 육지까지 올 때 위 두 곳으로 이동해 육지로 올라가려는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육각형이 있는 두 곳에서 상륙하세요. 마지막 칸까지 도착했다고 우르르 내리면 안됩니다. 현재 뗏목의 위치에서 행동력 1을 사용해 내려야 합니다. 코앞까지 와서 괴수에게 희생당한다면 참 기분 좋겠죠. 보관 중인 녹색 테두리의 능력은 행동 단계 중 원하는 때에 원하는 만큼 사용합니다. 행동력 3을 사용하고 노젓기 한 칸에서 두 칸을 사용하여 뗏목을 두 칸 더 이동시킬 수 있어요. 육지까지 다 왔지만 모든 행동력이 소모되어 내릴 수 없네요. 빨간 탐험가가 수영을 합니다. 이 탐험가는 행동력이 남았더라도 더 이상 이동을 못하는데요. 그때 돌고래 능력을 사용하면 돌고래를 타고 한 칸에서 두 칸 이동을 하게 됩니다. 돌고래는 수영 중인 탐험가에게만 사용할 수 있어요. 잠수 능력은 현재 보드판 위에 있는 괴수 중 한 마리를 비어있는 바닥칸으로 이동시킵니다. 주사위를 한번 굴립니다.
없으면 주사위를 한번 더 굴립니다.
바다뱀이네요. 콩콩콩. 내 턴 마지막에 주사위를 굴리는 것 잊으면 안됩니다. 해당 위치에 내 탐험가가 카이주나 상어에게 공격당할 때 방충제 능력을 쓰면 공격을 막고 카이주나 상어는 제거됩니다. 방충제 능력은 잊고 사용 못할 수 있으니 신경 써서 기억해야 합니다. 섬 타일을 뒤집었는데 빨간 테두리에 상어 소환이 나왔다면 타일에 있던 자리에 상어가 소환됩니다.
파란 눈은 카이주 소환이죠. 그 자리에 카이주가 소환됩니다. 카이주 한 마리가 게임에서 제거된 후에 카이주 소환 능력이 나왔다면 보드판 위에 있는 카이주를 이곳으로 이동시킵니다. 다른 괴수들의 경우도 같은 방식입니다. 뒤집은 타일에서 뗏목이 나왔다면 이곳에 여분의 뗏목 하나를 둡니다. 뗏목과 탐험가가 같은 칸에 있다면 즉시 탑승합니다. 탐험가가 아니라 카이주였다면 뗏목이 파괴됐겠죠. 소용돌이가 나왔다면 둘러싸고 있는 인접한 6칸 중 바다 부분에 있는 모든 것이 제거됩니다. 바다뱀은 탐험가와 뗏목을 다 보내버리죠. 상어는 뗏목과 같은 칸에 있을 수 있어요. 수영하는 탐험가만 잡아먹기 때문에 뗏목 위는 안전하죠. 상어가 뗏목이 있는 칸으로 두 칸을 이동하려는데 수영하고 있는 탐험가를 만났다면 탐험가를 잡아먹고 그 자리에 멈추게 됩니다. 카이주도 마찬가지예요. 빨간 플레이어 턴일 때 카이주가 뗏목 칸으로 쿵, 탐험가들은 밀려나고 뗏목은 부서지는데요. 탐험가들이 밀려나는 칸의 위치는 현재 턴인 빨간 플레이어가 정하게 됩니다. 최대한 아부하세요. 플레이어는 카이주를 움직여서 다른 생물의 상호작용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상어를 원하는 칸으로 밀어내고 탐험가를 잡아먹게 할 수 있죠. 깔끔하죠? 하지만 다른 괴수가 카이주 칸으로 들어간다? 카이주에게 튕겨서 반대편으로 가려고 하나요? 부자연스럽죠. 카이주가 있는 칸에는 다른 카이주만 들어갈 수 있어요. 카이주가 카이주를 밀어내고 밀린 곳에 카이주가 내 탐험가를 밀어내는 행동력 외에 추가로 이동하는 전략이 가능합니다. 섬, 괴수, 탈출.
나만 살면 돼.
감사합니다.